안녕하세요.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세이프티조거 안전화 2탄입니다. 이전에 올린 이 1탄 데저트 안전화에 너무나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셔서 2탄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전에 소개한 데저트 안전화 너무 좋은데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었죠. 이 신고 벗기 편한 지퍼가 없는 거. 그래서 발목 부분까지 올라오는 지퍼 있는 안전화를 너무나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달라고 해서 바로 준비했습니다. 세이프티조거 러쉬 안전화입니다. 일단 먼저 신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이 못생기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안전화 치고는 너무 멋스럽고 게다가 예쁘기까지 합니다. 얼핏 보면 유럽 프리미엄 등산화 느낌이 많이 나죠. 색상 또한 두 가지 컬러인데요. 제가 다 가져와 봤습니다. 브라운과 카멜 색상입니다. 둘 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100% 천연 가죽이라 짱짱한 느낌이 팍팍 납니다. 이 제품 신어보니까 유럽 브랜드라 그런지 이 사이즈도 약간 크게 나왔고 발볼도 살짝 넓게 나왔습니다. 신발 고르실 때 5mm 정도 반 다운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발 사이즈가 285인데 이 신발 280 신으니까 딱 발볼도 적당하고 잘 맞는 느낌입니다. 발볼은 넓은데 이 신발 끈을 다 묶고 나면 발이 헐렁거리거나 안에서 놀고 있는 느낌이 전혀 안 나고요. 발을 꽉 잡아주면서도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이 전체적으로 피팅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신발이 발목까지 올라오는데도 발목 부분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 발목 쪽에 도톰한 쿠션과 발등 덮개에도 쿠션이 있습니다. 제품 이 안쪽 옆면에 지퍼가 있습니다.
이 안전화 끈을 아무리 꽉 묶어도 이 지퍼 때문에 신고 벗기가 너무 편합니다. 이 작업화 끈 묶어 푸는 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닌데 역시 이 지퍼가 있는 게 편하긴 하네요. 특히 이 지퍼 부분 보시면 찍찍이 타입의 덮개가 있는데요. 이 덮개로 지퍼를 완전히 감싸기 때문에 지퍼가 작업물에 걸려서 사고가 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작업 시 발목까지 보호가 되는 이 하이 넥 디자인 제품입니다. 이 발목까지 신발끈을 묶었을 경우에 발과 신발이 굉장히 쫀쫀하게 밀착이 돼서 안전성과 피팅감을 확 높여주는 느낌이 납니다. 발목이 높아서 신발이 불편하시다고요? 아닙니다. 이 제품은 피팅감도 진짜 좋고 전혀 불편하지 않네요. 이 신발의 가죽 부분은 100% 천연 가죽 소재라 발냄새가 나는 것도 막아주고 이 발이 축축해지는 것도 확실히 메쉬 소재보다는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방수 기능도 어느 정도 있어서 이염이나 오염 걱정은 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시죠? 까다로운 유럽 SRC 인증. 유럽 인증을 통과한 outsole이라 쉽게 미끄러질 수 있는 바닥에서도 이 미끄럼 방지 기능이 탁월합니다. 이 발등 부분 보호캡이 나노카본 소재라 이 스틸 캡보다 가볍지만 훨씬 튼튼해서 웬만한 낙하물에도 발등 부분 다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이 바닥 부분도 방탄 소재라 얇고 유연해서 신고 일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 못 같은 날카로운 위험물질로부터 발바닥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 쿨맥스 안감을 사용해서 신고 오랜 시간 일을 해도 쾌적한 느낌이 납니다. 발등 덮개 부분 재질도 이 메쉬 소재랑 가죽이 앞뒤로 적절히 섞여 있고 두툼한 쿠션감이 있어서 제가 오랜 시간 신고 있었는데도 굉장히 매력적인 착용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냄새를 없애주는 메모리 폼 인솔입니다. 이게 웬만한 메이커 제품보다 인솔이 훌륭합니다. 이게 신고 있으면 쿠션감이 진짜 좋고 냄새까지 잡아준다고 하니까 일석이조겠죠? Air cooling technology.
제가 단점을 찾아보려고 했는데요. 이 안전화에 적용시킨 이 저만의 선택 기준 5가지가 있습니다. 예쁘다, 튼튼하다, 편하다, 안전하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다. 이 5가지 선택 조건을 모두 채운 제품이라 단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단점을 결국 못 찾아서. 여러분, 우리가 일하는 모든 산업 현장에서 안전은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안전을 제일 앞에 우선으로 두고 편안함과 디자인까지 제품 안에 녹여놓은 이 세이프티조거 러쉬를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신박하고 재미있는 제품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윤툴툴이었습니다. 아, 이제 고민이네. 데저트를 신어야 하나, 러쉬를 신어야 하나, 짜장면을 먹어야 하나, 짬뽕을 먹어야 하나. 못 고르겠네.
Round your finger, dizzy from being spun, hung on every word. Yeah.